자, 반갑습니다. 만과함께 위드만TV 만입니다. 자, 이번 시즌에 석궁 체력이 버프가 되면서 석궁덱을 제가 진짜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돈을 다 써가면서 이거 레벨업을 다 시켜놨는데 <laughs> 아직, 아직까지 어, 망치를 찍지를 못했습니다. 오천이백 점을. 어, 제가 사실은 어, 석박덱 편에서 보셨다시피 석궁덱을 어, 잘 못 써요. 어, 내 돈 아깝다. 안돼, 내졌다. 미치고 이상해. 근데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왠지 망치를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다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음, 일단 해골이나 얼음골렘으로 일단 패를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얼음골렘을 우측에 내면서 한번 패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상대 패를 한번 볼게요. 자, 상대 고블린통 아이스 스피릿이랑 해골로 자, 깔끔하게 수비됐습니다. 자, 얼음골렘이 다리를 건너기 전에 대형 석궁 한번 쓱 한번 던져볼게요. 자, 고블린갱은 아처 가르기로 수비를 하고, 자, 상대방 뭘로 수비를 하는지, 아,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기사로 수비를 하고, 아, 일단 추가 유닛을 내지 않고 상대방 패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방 로켓이 있죠. 자, 석궁덱의 <laughs> 카운터 로켓이 상대방에 있습니다. 자, 아, 좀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약간 패순환이 빠른 것 같아서 저 생각엔 좀 해볼만 한 것 같아요. 자, 골렘을 한번 갈라주고, 자, 상대방 고블린통 나올 것 같은데 해골, 해골병사로 패를 풀고, 자, 아이스 스피릿으로 일단 해골군대, 아, 고블린통 한번 수비를 하고 대형석궁 다시 한번 쓱 한번 던져볼게요. 자, 상대방 고블린갱으로 수비를 하고 왠지 기사 다음에 나올 것 같죠. 기사로 수비를 하고 이번엔 뇌전탑까지 한번 놔볼게요. 자, 자, 상대방 이제 로켓 패가 돌아온 것 같은데, 자, 해골, 아, 기사는 제거해주고, 아, 그래도 석궁 덱 조금 들어갔습니다. 자, 일단 뇌전탑이 지금 깨지기 전에 패를 한번 돌려서 한번 석궁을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자, 아처 갈라준 다음에, 자, 상대방 제가 아마 코스트가 앞설 것 같은데 해골병사 내고 아이스 스피릿 낸 다음에 바로 석궁이죠. 자, 뇌전탑 깨지기 전에 석궁 바로 한번 쓱 가봅니다. 자, 어, 상대방 풍나무까지 뺐어요. 자, 촉촉촉촉 오케이. 상대방 지금 대응 느렸죠. 자, 자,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얼음골렘 내고 촉촉촉촉촉촉. 어, 로켓 안 쏴? 로켓 안 쏴?
오케이. 이거 상대방 타워 거의 천 밑으로 데미지 내려갔죠. 자, 오케이. 대박 났습니다. <laughs> 자, 이거 해골병사로 패 푼 다음에, 자, 이제 석궁은 수비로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비만 하면 이깁니다. 자, 상대 princess 나왔지만 석궁으로 수비하고, 자, 통나무는 이제 고블린통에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통나무는 princess한테 이제 낭비하지 않고 고블린통 나올 때만 통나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fireball로 수-, 누-, 누적비를 줍니다. 자, 상대방 로켓까지 뺐죠. 자, 아처 가르기 나오고, 자, 상대방 왼쪽에 들어올 것 같은데, 자, 얼음골렘이랑, 자, 아이스 스피릿 수비를 하고, 자, 통나무로, 통, 고블린 통은 통나무로만 제거합니다. 자, 대형 석궁은 무조건 수비를 쓰고, 이제 fireball 한 번 더 누적딜을 줄게요. 자, 자, 상대방 지금 사실 할 거 없죠. 석궁이 저렇게 딱 버티고 있으면 기블린 덱으로는 사실 진짜 할 거 없어요. 왜냐면 통나무로 다 고블린통을 수비하기 때문에. 자, 고블린통 날라왔습니다. 이거 낚시죠. 자, 뒤에서 통나무 고블린통 제거하고, 자, 이렇게 깔끔하게 일 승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첫 패 아처가 있으니까 아처를 뒤에서부터 갈라주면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처를 갈라주면서 상대 패를 보려고 했는데 상대 고블린 갱 나왔죠. 자, 수비하고, 자, 오, 아, 아, 참고로 해서 두 대 맞았습니다. 아, 네. 아, 괜찮습니다. 뒤에서부터 얼음 골렘으로 패를 돌릴게요. 자, 어, 상대 광부, 어, 아이스 스피릿과 해골로, 자, 깔끔하게 수비를 하고, 자, 얼음 골렘이 다리를 건너기 전에 석궁 한번 슥 던져볼게요. 자, 아처까지 한번 내줄게요. 자, 고! 아, 상대 페카덱이었네요. 아, 어, 더 이상 추가 유닛 내지 않고 얼음, 어? 자, 나 폐광독 덱인 줄 알았더니 페카 광부 도파, 파, fireballing이 나왔습니다. 폐광파? 폐광파 덱이네요. 폐광파. 자, 얼음 골렘으로 쓱 어그로 끌어주면서 페카 한번 스무스하게 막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페카 수비를 했고, 자, 아이스 스피릿과 어, 해골로 일단 패를 한번 풀어줄게요. 자, 자, 기습적으로 뇌전탑 대형석궁. 지금 페카 패 안 돌아왔죠? 자, 기습적으로 고! 박격포요? <laughs> 잠깐만, 폐광독인 줄 알았더니 폐광파인 줄 알았더니 뭐라는 거야? 폐광? 아니, 광박이었습니다. 광박. 상대 광박덱이죠. 자, 일단 한, 일단 추가 유닛 내지 않겠습니다. 오, 오, 타워에 데미지 들어가죠? 자, 이번에 석궁 체력이 버프가 되면서, 야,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와, 데미지, 오, 쏠쏠하게 들어갔죠? 자, 괜찮습니다. 공격 괜찮았죠?
자, 이번에 석궁을 내게 되면 상대가 이제 페카를 낼 것 같은데 한번, 어, 접으면서, 어, 이거 아이스 스피릿으로 막아주고 수비를 먼저 한번 하고 공격을 가겠습니다. 자, 석궁 뒤에서부터 낼게요. 상대 이제 페카 내겠죠? 자, 상대 뒤에서부터 페카 천천히 오고 있습니다. 자, 얼음 골렘을 내고, 자, 상대 fireball이 있으니까, 어, 일단 아처를 구석에 석궁이랑 같이 맞지 않게 내면 fireball이 날라오겠죠? 자, 아이스 스피릿, 아! 아, 아이스 스피릿, 아, 같이, 아, 같이 맞다. 아, 자, 해골병사로 페카 수비해주고, 광부 오면 뇌전탑으로, 어, 아, 사거리 안 나온다. 아, <laughs> 아, 뇌전탑으로 일단 페카를 먼저 제거해주려고 한 겁니다. 자, 자, 대형 석궁 go! 자, 지금 대형 석궁 두 개에다가 뇌전탑까지 있죠? 자, 지금 페카 녹여봅니다. 자, 아, 아이스 스피릿 내고, 페, 통나무 굴리고 페카 어그로 끌죠. 자, 해골병사까지. 자, 페카 죽었습니다. 아처로 광부 수비하고, 아, 네, 그 상대 박격포가 상당히 좀 까다롭네요. 자, 일단 대형 석궁 가운데 뇌전탑까지 한번 같이 내줄게요. Go! 지금 상대 페카도 없고 박격도 없죠? 아, 박쥐? 아, 괜찮습니다. 자, 지금 석궁 피가 안 보인다. 오케이, 그래도 데미지 많이 들어갔습니다. 오, 상대 석궁, 박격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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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났다. 아, 일단 침착하게 대형 석궁 뒤에 놓고 통나무 굴려주면서 페카, 얼음골렘과 해골병사로 어그로 끌어주겠습니다. 자, 아처 뒤에 넣고, 제가 이 석궁덱을 이번에 좀 연습을 해보면서 잘은 못하지만 이 영웅 한, 아, 영웅이란다. 유닛 하나하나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되게 침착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석궁으로 다시 상대 박격포 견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 광부는 아이스 스피릿과 얼음골렘으로. 어, 얼음골렘, 아, 얼음골렘 오른쪽으로 돌아가네. 왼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자, 괜찮습니다. 기습적으로, 아, 네네네. 아처를 일단 수비를 하고, 자, 페카를, 아, 기습적으로 오른쪽에 한번 바로 공격고, 오, 상대 fireball까지 썼죠? 아, 석궁 이거 페카 때릴 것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석궁 두 개로 페카 한번 녹여볼게요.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두두두두 두두두두 머신 건. 자, 상대 고블린갱이랑, 아, 아, 네네네. 이거 앞에다 못 놓고 뒤에다 다시 차, 차, 침착하게 상대 박격포 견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격포로 촉촉촉촉촉촉촉촉촉 박격포로 먼저 부시고 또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얼음골렘 뒤에서 침착하게, 자, 아처내고 아처로 광부 수비하고 기습적으로 왼쪽으로 Go! 자, fireball까지 빼죠. 어, 상대가 무리했습니다. 자, 각 나왔죠? Go! 자, 아이스 스피릿과 해골병사로, 자, 이거 페카 녹았습니다. 자, 통나무 굴리고, 자, 페카 순삭되죠? 자, 박쥐 터지고, 오케이. 끝났습니다. 이거 뇌전탑으로 광부 수비하고, 자, 이거 fireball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상당히 장기전으로 가는데, 자, 아이스 스피릿과 통나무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앞, 아처가 첫 패에 잡혀있죠. 자, 아처 뒤에서 가르면서 상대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처 뒤에서 갈라주고, 자, 상대패는 발키리 나왔습니다. 자, 아처가 다리를 넘기 전에 석궁 한번 쓱 한번 던져볼게요. 상대 파이어 스피릿. 오? 안 막네? 오, 타워에 데미지 들어갑니다. 오, 대박. 상대 머스킷으로 막아보지만 타이밍이 좀 늦었죠. 얼음골렘으로 발키리 어그로를 끌고 수비를 할게요. 상대 뇌전탑까지 있습니다. 저도 뇌전탑으로 수비를 한, 같이 할게요. 자, 상대, 어, 상대 호그덱이었네요. 통나무를 굴리면서 해골병사랑 아이스 스피릿으로 깔끔하게 수비를 할게요. 어, 상대 감전 있고, 상대 감전, 뇌전탑, 머스킷, 발키리 이렇게 있죠. 자, 어, 상대 파이어 스피릿. 자, 얼음골렘으로 수비를 할게요. 자, 제가 호그덱을 많이 상대해보진 않았지만 어, 가운데 석궁을 받고 일 분 지났을 타이밍을 봐서 들어가는 게 전 승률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석궁 준비. 자, 가운데 석궁 준비. 엘릭서가 십 찰 때 석궁을 배치하겠습니다. 상대 고블린. 자, 신경 쓰지 알, 많고, 알고, 않고 <laughs> 석궁 배치하고. 자, 상대 fireball입니다. 상대 fireball 감전. 자, 스펠은 fireball 감전입니다. 자, 가운데 아처 가르면서 일단 천천히 가볼게요. 일 분까지, 일 분까지 일단 버티면서 진행할게요. 자, 해골병사랑 아이스 스피릿으로 패 풀어주고, 해골병사, 아이스 스피릿. 자, 얼음골렘까지 패를 풀어주고, 어, 상대 감전 날렸죠. 자, 가운데 석궁 다시 패 수비용으로 배치할게요. 자, 호그라이더 나왔죠? 아처랑 해골병사로, 어, 수비가 가능하죠? 자, 한 대밖에 안 맞았습니다. 자, 이제 일 분 타이밍 왔습니다. 자, 자, 상대 고블린 풀고, 어, 상대 fireball 빠졌습니다. 자, 아이스 스피릿 뇌전탑 바로 앞으로 전개하고, 자, 바로 뒤에 석궁 배치하겠습니다. 자, 상대 발키리 얼음골렘으로 어그로 끌고, 어, 호그는 아처랑 해골병사로 수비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아, 타워의 데미지 꽤 쏠쏠하게 들어갔죠. 자, 상대 타워 체력 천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게다가 발키리 제거하고 상대, 오, 상대 머스킷까지 뺐어요. 상대 코스트 소모 많죠. 다시 서, 수비 석궁 지어줍니다. 어, 상대 발키리. 자, 호그 들어오겠죠? 자, 얼음골렘으로 어, 발키리 어그로 끌어주고, 이번엔 뇌전탑으로 호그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수비할게요. 어, 호그! 어, 왔다. 호그가 올랑몰랑 했는데, 어, 상대 fireball까지 날렸습니다. 어, 상대 코스트 소모 많죠? 자, 아처로 갈라주면서 다시 패를 돌린 다음에 앞석궁 가주겠습니다. 아이스 스피릿 돌고, 자, 앞석궁 go!
얼음골렘 앞에 배치를 해주고 상대 뭐가 냈죠? 아, 벨키리. 얼음골렘 내고, 자, 통나무까지 날려주면서 상대 뇌전탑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거 게임 끝났죠? 자, 촉촉촉촉촉촉촉촉. 자, 뇌전탑으로 수비하고, 자, fireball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한 판만 더 이기면 석궁으로 망치 갈 수 있습니다. 자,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첫 패 아처가 잡히는 게 제 생각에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천천히 패를 가르면서 상대 패를 천천히 볼 수가 있고, 또 양쪽으로 패를 가르다 보니 양쪽 수비가 어느 정도 됩니다. 또 아처를 안 막으면 또 타워에 어느 정도 조금 데미지가 들어가요. 자, 수비 석궁 하면서 자, 상대 로얄 고스트 얼음 골렘으로 어그로 끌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배틀램. 어, 상대 로얄 고스트 만렙이네요. 심지어 후덜덜. 자, 배틀램은 이제 아이스 스피릿과 어, 해골병사로 수비가 가능하죠. 자, 상대 도둑까지 나왔습니다. 상대 도둑까지 나온 거 보니까 전형적인 배틀램 덱인 것 같죠? 자, 아처까지 내면서 도둑을 어, 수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상대 독마법까지 있죠. 자, 석궁 오른쪽 왼쪽. 자, 오른쪽. 자, 상대 독마법으로 코스트 좀 소모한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상대 로얄 고스트까지 수비하고 그 다음에 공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뇌전탑을 내고, 자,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냥 스쳐 지나가시네. 로얄 고스트가 바쁘네. 잠깐만. 대형 석궁으로. 자, 반격 go! 자, 상대 배틀램. 자, 촉촉촉촉촉촉. 자, 상대 타워에 데미지 들어가죠. 자, 좋습니다. 자, 해골병사로 도둑 어그로, 어그로 끌고 아이스 스피릿로, 아이스 스피릿과 아처로 어, 뇌전탑, 아, 뇌전탑이란다. 배틀램 어, 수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수비됐죠. 자, 일법까지 한 대 뇌전탑이 딱 치면서, 자, 상대 타워는 데미지 쏠쏠하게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제 타워는 깔끔하죠. 어, 수비 괜찮습니다. 자, 코스트 십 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얼음골렘 뒤에서부터 내면서 패를 어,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는, 자, 어, 상대 로얄 고스트 냈습니다. 자, 수비 석궁 다시 한번 갈게요. 침착하게. 자, 어, 상대, 어, 배틀램 나왔습니다. 통나무로 어, 한번 쓱 수비하면서 어, 해골병사, 아이스 스피릿, 아처까지 내주면서 수비할게요. 자, 얼음골렘. 아, 얼음골렘 안 돼도 됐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제가 사실 코스 소모기 습니다. 어, 자, 상대, 어, 그 대신 독마법 뺐습니다. 자, 대형석궁 독마법 끝나면 바로 한번 압박을 넣어줄게요. 대형석궁 뇌전탑 고! 와, 역시, 역시 상대 페카덱이죠. 자, fireball로, 자, 통마법까지 내면서, 아, 통, 일법이 fireball로 제거가 한 방에 안 되네요. 됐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아닌가 보네요. 자, 자, 수, 자, 도둑까지 수비 깔끔히 하면서, 자, 상대 타워, 어, 계속 데미지 들어갑니다. 촉촉촉촉촉촉. 내전탑으로 배틀램 수비하고 아처 뒤에 내면서 일법까지 수비할게요. 자, 얼음골렘 내면서 일법 어그로 끌고, 자, 괜찮습니다. 현재까지 아주 좋아요. 자, 대형석궁 앞에다 내면서 고!
어, 상대 이거 페카로 수비할 것 같은데, 자, 역시 페카 나왔습니다. 상대 로얄 고스트로 아처 제거하고 전 뒤에서 뇌전탑으로 수비를 할게요. 아, 상대 미니언이 있었네요. 미니언까지 fireball로 제거해줄게요. 자, 빵! 오! 도둑까지 thank you! 자, 얼음골렘 내면서, 아, 얼음골렘 괜히 냈다. 아, 잠깐만. 제가 왠지 코스트 소모가 심했던 것 같은데 일단 대형석궁 뒤에다 내면서 어, 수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 스피릿, 자, 해골병사, 통나무 한번 굴리면서, 아, 꼬라박았다. 어, 잠깐만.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자, 이 정도면 괜찮아요. 잠깐 한 타임 쉴게요. 쉴게요. 제가 코스트 소모가 좀 심했던 것 같은데 아처 뒤에서 내면서 뇌전탑? 뇌전탑? 아, 얼음골렘? 잠깐만. 아, 이거, 이거 그냥 어, 얼음골렘 어그로 끌면서 빠볼, 빠볼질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볼. 자, 미니언 제거해주고 빠볼 한번 날리고, 잠깐만, 해골병사. 잠깐만, 수비 계속 해주면서 뇌전탑 가운데 내면서 빠볼질로 상대 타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촉촉촉촉촉촉. 자, 배틀램 뇌전탑으로 제거하고, 자, 아이스 스피릿 내면서 뒤 아처 내고, 자, 빠볼 도둑과 함께 데미지 누적딜 넣을게요. 자, 빵! 이거 빠볼 두 방 남았죠. 자, 뒤에 다시 어, 대형석궁 내줍니다. 상대 좀 답답하겠죠. 얼음골렘으로 도둑 어그로 끌고, 자, 상대 배틀램 나왔죠. 이거 아이스 스피릿만 내도 어, 수비가 가능합니다. 자, 아이스 스피릿 내고, 자, 경, 자, 해골병사 내고, 자, fireball 일법이랑 같이 맞춘 다음에, 자, 통나무로 누적딜 줍니다. 자, 통, 빠볼 한 방 남았죠. 자, 척척척척척척척척. 자, 아이스 스피릿으로 패 풀고 뇌전탑으로 수비하고, 자, 해골병사로 패 푼 다음에 fireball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즌에도 깔끔하게 망치를 달성했습니다. 자, 망치 달성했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덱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